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인더스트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매물번호 1263번 공장 임대부지입니다. 포천시 설운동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공장부지로서 총 대지 면적 1897제곱미터 574평, 건축 연면적 760제곱미터 230평입니다. 현재 보증금 5천만원, 월세 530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장동, 가동 115평, 나동 115평, 총 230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에폭시 공사 후 공장 진입로 확장 공사 예정입니다. 처마 6m, 11톤 이하 진입 가능한 부지입니다. 포천시 설운동 대지 면적 1897제곱미터 574평, 건축 연면적 760제곱미터 230평, 가동 115평 380제곱미터, 나동 380제곱미터 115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현재 보증금 5천만원, 월세 530입니다. 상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고 처마 6m, 11톤 이하 진입 가능한 부지입니다. 마당 진입로 확장공사 예정입니다.
포천시 설운동 대지 면적 1897제곱미터 574평, 건축 연면적 760제곱미터 230평, 가동 115평 380제곱미터, 나동 380제곱미터 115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현재 보증금 5천만원, 월세 530입니다. 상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고 처마 6m, 11톤 이하 진입 가능한 부지입니다. 마당 진입로 확장공사 예정입니다.